망막혈관 폐쇄 환자가 최근 십 년 사이 약 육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약 사만 구천 명이던 환자 수는 이천이십삼 년 팔만 천 명을 넘어섰다. 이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 혈관성 만성질환 유병률 증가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망막혈관 폐쇄는 망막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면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별다른 전조 증상 없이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환자의 상당수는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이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고혈압 환자가 늘면서 발병 위험이 확대되고 있다. 질환은 막힌 혈관의 종류에 따라 망막동맥 폐쇄와 망막정맥 폐쇄로 나뉜다. 망막동맥 폐쇄는 심장이나 경동맥에서 생긴 색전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으며 통증 없이 시야가 갑자기 어두워지는 응급질환이다. 반면 망막정맥 폐쇄는 황반부종이나 출혈 정도에 따라 예후가 달라지며 반대쪽 눈에도 발생할 가능성이 비교적 높아 장기적인 추적 관리가 필요하다. 이미 질환이 발생한 뒤에는 혈압 혈당을 관리하더라도 완전한 시력 회복은 어렵다. 다만 조기 진단과 항혈관 내피성장인자 주사 치료 등을 병행하면 시력 저하를 억제하고 합병증을 줄일 수 있다. 전문가들은 평소 만성질환 관리와 함께 정기적인 안과 검진, 금연절주, 생활습관 개선이 망막혈관 폐쇄 예방과 재발 방지의 핵심이라고 강조한다.